아, 고과장님, 어디서 이렇게 이쁜 차량을 갖고 오셨습니까?
네. 오랜만에 또 좋은 차 하나 또 득템. <laughs>
말을 해요. <laughs> 네? 자, 차량 스펙 좀 말씀 좀 해주세요.
이천십구 년에 출시된 차량이고요. 어, 링컨 노틸러스 이 점 칠 리저브.
이 점 칠 리저브, 주행거리가
네. 주행거리가 칠만 구천 킬로미터 정도 됐어요.
칠만 구천 킬로미터.
네.
성능은 받았어요?
성능 받았죠.
어떻게?
성능 다 올량호 나왔어요.
올량호.
네.
사고는요?
사고도 없어요.
아, 사고도 없다.
네.
그러면 하부도 올량호에 사고도 없는 차량.
사고도 없는 차량.
이 차량 이 점 칠 운전은 좀 해보셨어요?
운전해봤어요.
아, 어때요?
되게 정숙하고, 어, 엔진 소리도 되게 좋고.
나쁜 거는?
나쁜 거, 나쁜 거는 내가, 내 차랑 비교했을 때 좀 무겁다?
왜 좋은 것만 얘기해? <laughs> 나쁜 거. 아, 디젤하고 비교하면 안 되죠. 그러니까 원래 차가 이게 좀 정숙하고 좀 묵직한 느낌은 있는 차량이긴 해요.
네, 묵직한, 약간 묵직한 그런 느낌의 차니까.
예. 근데 링컨이 도대체 어떤 느낌인가 궁금해서 내가 사다가 타봤어. 그러니까 이거는 아니죠. 난 커세어였는데 이거보다 작은 차. 근데 정말 브랜드가 이, 인기도가 좀 떨어지는 좀 브랜드여서 그지, 차는 정말 만족하면서 탔던 차.
차는 정말 좋아요.
그러니까 제가 한 삼 개월만 타보고 팔려고 했다가 내가 일 년 넘게 탔었는데 정말 좋은 차량은 맞아요.
차는 진짜 좋아요.
일단 차량 외관 좀 살펴보겠습니다. 휠 굉장히 깨끗합니다. 타이어는 어떨까요? 뭐 타이어 굉장히 좋은데? 타이어는 이 정도면 뭐 교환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요. 굉장히 좋습니다. 뒤에도 휠, 타이어 어, 좋아요.
깨끗하죠.
그리고 보니까 생활 피피에프가 부착이 다 되어 있어요. 그쵸?
네.
뭐 기스 나지 않게 다 되어 있고. 자, 트렁크, 파워 트렁크죠?
파워 트렁크죠.
음, 트렁크 공간.
오케이, 열리나.
아, 이게 싸제 매트가 또 있나 보네요. 그죠?
네.
음, 뭐 습하거나 뭐 악취 나는 거 그런 거 없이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리고 이 버튼 같은 경우 이제 이 폴딩할 때, 폴딩할 때 누르면 접히는 그 버튼이고요. 뭐 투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견인고리.
아, 견인고리.
네, 견인고리는 전 차주가 해놨더라고요.
네, 조수석에도 보면 휠 다 깨끗하고 전반적으로 굉장히 양호하네요. 근데 이게 뭐 무사고도 중요하고 주행거리 뭐 짧고 뭐 차 상태 좋은 것도 중요한데 가격이 더 중요하거든.
얌전하게 잘 타신 분 같아요. 그렇죠.
우리는 <laughs> 가격은
늘 말하지만 가격은 그래도 좀 저렴하게 내놓으려고는 하고 있어요.
저렴하게 내놔야죠, 당연히. 저렴하지 않으면 영상 올리지 않습니다.
네, 저렴, 저렴하지 않으면 연락이 오질 않아서 <laughs> 저렴하게 내놓으려고 하고 있어요.
그럼요. 요즘은 뭐 고객님들이 뭐 저희보다 더 잘 알아요. 그 차만 파니까.
그렇죠.
우리는 모든 차를 알아야 되는데 고객님들은 그 차만 파기 때문에 우리가 말실수해도 다 아셔.
예.
시세도 다 아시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예.
시세를 먼저 알고 오시니까.
그렇다고 뭐 우리가 막 확 싸게 해가지고 싸게 팔면 좋은데 또 사올 때도 마찬가지로 많이들 알아보시고 판매하시기 때문에 하여튼 아무튼 평균적인 시세보다는 그 최소한 평균은 가야 되고 평균보다 싸면 더 좋고.
그렇죠. 그래도, 예,
예.
평균보다 좀 싸게 내놓으려고 하고 있어요.
네, 뭐 우리 과장님이 뭐 그렇게 비싸게 파시는 분은 아니니까. 그리고 성능점검 기록부는 제가 아직 확인은 못했는데 성능점검 기록부는 어, 영상에 띄워놓을 거니까 혹시 이 차에 대해서 관심이 많, 있으시다면 이 위에는 연락처, 우리 고과장님 연락처고요. 성능점검 기록부는 영상 후반에 제가 띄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외관을 살펴봤을 때는 전반적으로 굉장히 양호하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링컨은 혹시 한 번도 접해보지 않으신 고객님들은 뭐 구입하지 않더라도 연락 주시고 한번 시운전 한번 해보세요. 이건 운전을 해봐야 정말 이 진가를 아는 차량입니다. 이 포드의 그 고급 브랜드로 해서 링컨이라는 거, 그러니까 현대에서 뭐 그랜저, 그 위에 이제 제네시스라는 브랜드가 있죠. 그것처럼 이 고급 브랜드로 나온 어, 차량인데 정말 운전을 해보면 그 진가를 알 수 있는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그렇죠.
일단 운전을 한번 해보면서 실내도 한번 구경해 볼게요. 자, 주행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실내 굉장히 깔끔한 디자인이에요. 어, 가운데가 무슨 코브라 형상 느낌인데, 코브라 느낌. 이 가운데가 이, 사이드피셔.
코브라 느낌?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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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예, 예, 코브라 그, 예, 빼기 느낌.
그렇지, 코브라 요렇게 하고 있는 거. <laughs> 할게요.
그 이 링컨은 이 버튼식 기어, 예, 예전부터 그 방식이 있었는데 이게 사용하는 사람마다 좀 다르게 느끼는데 전반적으로는 굉장히 편하다고 느낍니다.
네, 여기. 그렇죠. 아무래도 여기에 뭐 저런 것들이 없으니까.
예, 뭐 걸리적거리는 것도 없고 깔끔하거든요.
네, 그런 것도 없으니까.
그리고 버튼이 후시 넣고 할 때 이렇게 손을 이렇게 내밀고서 그냥 손가락을 까딱까딱 좀 굉장히 좀 편리해요.
그렇죠.
운, 처음에는 좀 적응하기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리고 뭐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열선 핸들까지, 그리고 내비게이션도 매립이 되어 있죠.
네. 네, 내비게이션은 이렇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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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비게이션까지 매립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어, 썬루프도 당연히 이 파노라마 썬루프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네.
그리고 가솔린이기 때문에 굉장히 정숙한 거, 어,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이게 스피커, 레벨 스피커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 스피커 사운드도 굉장히 좋습니다.
조용하죠.
스피커는 제가 이 커세어 타면서도 굉장히 좋다고 느꼈지만 상위 등급인 차량으로 올라갈수록, 나중에 뭐 에비, 에비에이터까지 올라갈수록 굉장히 사운드가 더 굉장히 세팅이 잘 돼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이 차량이 주행거리가 짧은 편에 속한다고 볼 수 있죠.
그렇죠. 짧은 쪽이죠. 칠만 팔천구백 킬로미터 정도.
예, 이제 좀 있으면 팔만 킬로미터 돼가긴 하지만 신차가 대비해서는 이 중고차 감가율이 좀 있죠, 수입차 자체가.
네. 아무래도 있죠.
네, 그래서 어, 중고차로 사기에 어떻게 보면 또 괜찮아요.
그렇잖아요.
뭐 벤츠, 비엠, 뭐 독일 삼, 사 차 다 타보고 링컨 차량이 어떤지 그때 테스트를 해볼 겸 해서 차를 구입을 해서 운전해봤지만 남다른 정말 매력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좀 질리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 선택하기도 괜찮습니다. 또한 가솔린이기 때문에 이 디젤에 대한 그 좀 걱정거리가 좀 해소가 되는 차량 중에 하나기도 하고, 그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또 눈길에도 어, 안전하고, 또한 뭐 이런 이제 smart cruise control이라든지 뭐 그런 옵션들이 다 있고, 계기판도 다 엘씨디예요.
그렇죠. 힘도 좋고.
그러니까 디자인도 또 너무 구형틱하지 않은 뭐 세련된 디자인이라고 보셔도 되고, 차량 키도 두 개 다 받아 놓으셨죠?
그렇죠. 차량키 두 개.
두 개 다 있고, 이 글러브 박스가 좀 특이하죠. 글러브 박스가 예, 버튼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이런 식으로 예, 설명 책자까지 다 있고, 이 코드까지 다 이제 다 보관을 하고 있기 때문에 뭐 키 없이 문 열 때도 그렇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글러브 박스는 여기, 예, 글러브 박스 눌러야 돼요. 네.
그리고 이 전 차주분이 연예인이시라고.
아우, 연예인이죠.
네, 어떤 가수?
가, 가수죠, 가수.
탤런트? 영화배우? 아, 가수죠. 가수는 또 뭐죠? 하여튼 뭐 <laughs> 연예인분이 타시면서 세단을 구입하시고 이 차량을 판매하고 가셨는데 정말 차량 잘 타고 다니시면서 어, 돈도 많이 버셨다.
그럼요.
예, 이름을 많이 날리셨다.
어우, 돈 많이.
이 차량으로. 예, 굉장히 강조를 하셨습니다.
그렇죠.
그, 그 기운을 받을 수 있는 차량입니다. <laughs>
뭐 이번에 뭐 콘서트도 뭐 살짝 게스트로 출연하신다고.
아, 그래요? 사인 받아 놓으셨어요?
예. 아니, 사인을 못 받았어요. 아.
<laughs> 지금 이 이제 고가를 넘어가고 있는데 이 하체 잡소리라든지 뭐 링크 소리 그런 거 전혀 없이 굉장히 정숙합니다. 그리고 가속 페달도 살짝만 지금 밟고 있는 것 같은데, 예.
예, 맞아요. 살짝 밟고 있어요, 지금.
알피엠 지금 천오백인데 속도가 육십 킬로미터. 음, 굉장히 좋은 차량이에요. 그 뒷좌석의 열선 시트는 이쪽에 버튼이 있고요. 이제 에어벤트는 중앙에 있습니다. 이 차량이 그렇게 뒷좌석이 좁진 않아요. 이 운전석에서 봤을 때 이 legroom이 이제 이 정도, 그러니까 한 주먹이 하나 정도 들어가겠죠. 이 전차주분은 담배를 안 피우시, 아, 가수니까 또 안 피우셨을 수도 있겠구나. 차에서 담배 냄새 전혀 안 나요.
그렇죠. 네.
네, 쾌적합니다. 자, 이 차량이 에스유브이 수입차로 가격대가 이게 삼천만 원대 하죠. 왔다 갔다 하죠. 이게 삼천만 원 왔다 갔다 하는 걸 제가 봤어요.
그렇죠. 삼천만 원.
근데 어떻게 보면 이제 이제 반토막 이상 난 차량이고, 근데 이제 무사고고, 그런데 이 수입차 사시는 분들은 사실 제일 걱정하시는 게 이제 고장, 수리비 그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걱정하시는데, 요즘 사설 업체들이 굉장히 많아졌고, 그리고 또한 가솔린의 주행거리가 짧고 뭐 연식도 그렇게 오래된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아주 많아요.
뭐 차량이라는 게 고장이 안 날 수는 없겠죠. 그래도 뭐 고장이 나더라도 뭐 디젤 차량이나 뭐 그런 차량에 비해서는 그렇게 뭐 수, 수리비가 비싸게 나오는 차량이거나 그러진 않는 차량이기 때문에 걱정을 크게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자, 정차 중에 이제 앞에 고가가 있는데요. 한번 스무스하게 쭉 한번 달려보시죠.
스무스하게 쭉 한번 달려볼게요.
네, 얼마나 정숙한지. 아, 엔진 소리 굉장히 좋습니다. 그 요철 구간 방금 지나가는데, 어, 여기도 지나갈 때 하부에서 뭐 달그락대거나 또 이제 뭐, 뭐 링크라든지 그쪽에 문제가 있다 그런 느낌이 전혀 들지가 않아요. 어, 아주 단단합니다.
차가 좀 단단한 그런 느낌이죠.
예, 좀 단단하고 묵직하고, 그리고 방음도 굉장히 잘 돼 있는지 뭐 바람 소리라든지 그런 것도 전혀 없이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 이 차에 대한 짧은 광고.
네. 짧은 광고요.
예,
어, 차량은 일단은 굉장히 정숙하고, 어, 차량에 대해서 자부심을 갖고선 타신 분 같아요. 이 차량을 먼저 타시던 분이 굉장히 좀 관리도 좀 잘 하셨고.
알겠습니다. 굉장히 지루합니다.
네.
<laughs> 했던 말들입니다.
네.
자, 이 링컨 차량 노틸러스 그렇게 많지는 않은 차량입니다. 이 중고차 매물을 찾아봤을 때 흔하게 많은 차량은 아니기 때문에 혹시라도 관심이 있으시다면 영상에 있는 연락처, 차주분입니다. 요분한테 아, 전화를 하시면 요분이 전화 받으십니다. 차주분이 전화 받으시고 친절히 상담해 주실 거니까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